안녕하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에는 기능성 화장품 기준 및 시험 방법에서 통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찾는 방법 다들 아시죠? 어, 법제처 들어가서 화장품이라고 검색을, 뜸, 검색을 하면 이렇게 화장품법, 시행규칙, 시행령이 뜹니다. 그러면 여기 행정규칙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 기능성 화장품 기준 및 시험 방법에 들어가서 별표를 들어가면 통칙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어, 요 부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출판사에서 뭘 잘못 적었는지 제목이 첫 번째 화장품법 입법취지 이거 잘못해가지고 예, 제가 보고 깜짝 놀랐네요. 예, 출판을 너무 자주 하다 보니까 출판사에서도 실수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 고시의 영문 명칭은 발음이 좀 구립니다. Korean Functional Cosmetic Codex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줄여서 케이에프씨씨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케이에프씨씨는 알아두면 좋겠죠. 자, 여기에 보면 우리가 화장품 제형에 대해서 고시를 해놨습니다. 로션제, 유화제 등을 넣어 유성 성분과 수성 성분을 균질화해서 점액상으로 만든 것입니다. 이 로션제하고 크림제하고 예, 구분할 수 있어야지만 되겠죠. 둘 다 똑같이 균질화를 시켰지만 로션제는 점액상으로 되어 있고 크림제는 반고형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유화를 했다라는 말이 나오고 점액상, 반고형상. 주관식으로 괄호로, 괄호로 나오면 여러분들이 적을 수가 있어야지만 됩니다. 반고형은 우리가 버터 스타일 형태로 된 걸 반고형이라고 해요. 고형은 딱딱한 거죠, 그죠? 예, 딱딱한 것처럼 보이지만 예, 딱딱하지 않은 거 반고형 상태. <clears throat> 액제, 화장품에 사용되는 성분을 용제 등에 녹여서 액상으로 만든 것, 이걸 우리가 액제라고 하고요. 그 다음 침적 마스크, 액제, 로션제, 크림제, 겔제 등을 부직포에다가 발라놓는 것을 말합니다. 이 겔제가 어, 우리가 앞에 구 회차의 주관식으로 출제가 됐었죠. 우리가 이 마스크팩을 보면 어, 다양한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것들을 보면 그 겔제가, 겔제로 되는 것들을 많이 쓰고 있고요. 어, 요즘 보면 크림 제형이나 예, 요런 형태를 침적 마스크에다가 침적시켜 놓는 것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액제, 로션제, 크림제, 겔제 이런 것들을 부직포에다가 침적해 놓는 거다. 자, 겔제라고 하면 액체를 침투시킨 분자량이 큰 유기분자로 이루어진, 분자량이 큰 유기분자. 이게 뭐예요? 우리가 점증제 넣었으니까 예, 입자가 되게 크죠, 그죠? 이루어진 반고형상. 점증제를 액체에다가 물처럼 이렇게 되는 액체에다가 어, 점증제를 넣어서 만든 거를 우리는 겔제라고 해요. 대표적인 게 알로에 겔이라는 게 시중에 있죠. 어, 요런 형태로 만든 반고형상을 우리는 겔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헷갈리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알로에 겔 이렇게 적어 놓으면 연상할 수가 있죠.
자, 에어로졸. 원액을 같은 용기 또는 다른 용기에 충전한 분사제의 압력을 이용하여 안개 모양 포말상정으로 예, 분출되는 것을 말합니다. 포말상은 우리가 가루가 들어있어서 그렇죠. 그죠? 예, 이런 형태로 분사되는 게 바로 에어로졸이다. 그다음 분말제. 균질하게 분말상 또는 미립상으로 만든 것을 말하며, 미립상은 밀가루 모양처럼 되는 건 아니고요. 약간의 예, 가립 형태로 되는 걸 말해요. 부형제 등을 사용할 수 있다. 이걸 우리는 분말제라고 얘기하고 있다. 자, 화장품의 용기. 우리 지금 여기 보면 제형에 관련된 것도 사실 시험 문제에 많이 출제가 됐었고요. 어, 좀 쉽게 나왔었는데 앞에 구 회차에서만 주관식으로 처음 나왔었죠. 그죠? 그 다음에 화장품의 용기 부분에서는 대부분 뭐 객관식으로도 출제되고 주관식으로도 출제되고 지금까지 아마 한 네다섯 번 정도 출제가 됐던 것 같아요. 예, 특징이 나오면 어떤 용기에 해당되는지 주관식으로 적던지 아니면 객관식에서 어, 잘못 연결된 것은 뭐 이런 형태로 나왔습니다. 근데 대부분 주관식으로 좀 많이 출제가 됐었어요. 우리가 차광, <clears throat> 차광 용기라고 하는 거는 어, 이 빛이, 빛이 투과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갈색병이 되게 많죠. 예, 요게 우리가 일 회차 시험 문제에서 나왔었고요. 어, 밀폐, 기밀, 밀봉에서 보면은, 어, 자, 밀폐에서 보면 우리가 왜 김치 같은 경우에 밀폐 용기에 담죠. 김치를. 그래서 외부로부터 고형의 이물질을 예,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거. 고형이라는 말이 나오면 밀폐 용기 이렇게 보면 되고요. 자, 기밀 용기. 일상의 취급 또는 보통 보존 상태에서 액상 또는 고형의 이물. 이건 좀 두 가지 나왔죠. 그죠? 액상과 고형. 기밀 용기라고 되어 있고요. 자, 기밀 용기로 규정되어 있, 어, 있는 경우에는 밀봉 용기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 밀봉 용기 보면은 어, 우리가 보통 비닐 봉다리를 밀봉해라 이런 식으로 우리 표현 많이 하죠. 그죠? 그래서 보통 뭐 먹다 남았는 과자 봉다리를 갖다가 밀봉하는 이유가 뭐예요? 안에 공기 못 들어가게 하려고 밀봉하죠. 그래서 여기 보면 기체라는 말이 나옵니다. 기체가 들어가지 않도록 밀봉한다. 그래서 밀폐용기, 기밀용기, 밀봉용기, 차광용기. 뒤에 특징 나오면 적을 수 있는 단답형 주관식으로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외우셔야지만 되겠습니다.
사실 문제가 지금 요즘 보면 구석구석에서 지금 나오고 있죠. 그죠? 예. 어, 구 회차 시험 문제를 보면 아, 아마 시험 쳤던 분들 아마 흡회가 히뜩 뒤집어졌을 것 같은데 제가 봐도 흡회가 히뜩 뒤집어집니다. 예, 구 회차 시험 문제 아주 치졸하게 문제를 냈죠. 그죠? 아주 치졸하게. <clears throat> 근데 다행인 게 구 회차에서 지금 합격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이번 회차에 합격률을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문제가 좀 쉽게 나올 것 같아요. 어떻든 매번 시험 칠 때마다 보면 뭐 시험이 어렵던 쉽던 보면 뭐 세 문제에서 재수 없으면 열 문제까지도 예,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구 회차가 보면 제가 볼 땐 거의 난이도가 한 굉장히 어려운 게 한 열 문제 정도 예, 출제됐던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어, 삼 회차, 사 회차 시험 못지않게 그 정도 난이도로 나왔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전반적으로 문제가 좀 쉬워 보이는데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clears throat> 너무 치졸하게 문제를 좀 냈더라고요. 객관식 부분에서. 예, 너무 치졸하게. 어떤 놈이 문제를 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진짜 솔직히 화장품 공장을 하고 있지 않으면 유튜브에서 나발나발 다 불고 싶은데 <laughs> 예, 저격당할까봐 뭐 하겠어요? <laughs> 저격당할까봐. 물론 뭐 저격당하면 예, 문 닫아보고 나팔수가 돼야 되겠죠. <clears throat> 소리가 너무 작나요? 어, 저는 항상 똑같이 하는데 자꾸 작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어, 볼륨을 한번 키워보세요. 제가 볼륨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던데 지금 저는 지금 여기에 울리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걸 꺼놨거든요. 네, 꺼놓은 상태고 마이크 볼륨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이건 잘 모르겠어요. 네, 그냥 끄고 켜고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없습니다. 기존에 잘 들린다고 했는데 왜 작은지 잘 모르겠네요. 잘 들리는 사람도 있고 안 들리는 사람도 있네요. 자, 온도를 한번 보면, 자, 일단 가장 기준이 되는 표준 온도라는 걸 외워야 되겠죠. 표준 온도, 표준. 이게 사람 나이로 그냥 외우는 게 훨씬 쉬워요. 자, 표준품, 성인이 되는 나이, 스무 살, 이십 도씨. 자, 그 다음에 상온, 상온에 보관합니다. 실온에 보관합니다. 상온하고 실온하고 온도가 틀려요. 상온은 집 안에 온도를 말하는 거고요. 실온은 우리가 사계절이 있죠. 그래서 사계절 온도를 다 나타내기 때문에 일 도에서 삼십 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실온은 사계절이 있어서 일 도에서 사십, 삼십 도. <clears throat> 상온은 집 안의 온도를 의미하기 때문에요. 네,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여러분들 대부분, 어, 에어컨 틀어놓으면 몇 도 해놓으세요?
뭐 너무 더울 때는 보통 뭐 열여덟 도, 어, 그 다음에 밤에 잘 때는 보통 한 이십오 도까지 안 올리세요? 이십사 도, 이십오 도 이렇게 틀어놓고 자죠. 그죠? 그 집 안에 실내 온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십오에서 이십오 도. 미온. 미온은 사람에서, 예, 미혼으로 외우시면 돼요. 미온, 미혼. 삼, 사십 대가 미혼자가 많다. 우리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이십 대는 미혼이란 말 쓰지 않죠. 그죠? 그래서 미온탕 보면은 삼, 사십 똑같이 나와있죠. 그죠? 열탕은 팔팔 끓는 물 백 도씨로 되어 있고요. 온탕 육십, 칠십 도. <clears throat> 이게 다 외우려고 하면 좀 어렵고, 나오면 보통 객관식으로 출제가 됐는데 요즘은 갑자기 뭐 주관식으로도 막 나오고 이러니까, 예, 감 잡기가 조금 어렵네요. 그래서 저는 온도 부분은 사실 한 세 개 정도만 외우는 게 좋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예, 표준 온도, 상온, 실온, 어, 미온까지 합히면 네 개네요. 예, 미온 이십 도, 집안 온도, 상온은 십오에서 이십오, 실온은 일에서 삼십, 미온 삼, 사십. 자, 액성의 피에이치. 자, 피에이치는 보면 우리가, 어, 중성이 칠이죠, 그죠? 영, 십사까지 있고, 어, 칠 이상을 우리가 알칼리라고 하고, 칠 이하를, 어, 칠, 아니, 칠 미만을 우리는 산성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칠은 중성이죠, 그죠? 자, 여기에서 보면 미산성, 미알칼리성 요거를 외워야 되겠죠. 어, 일반적으로 미산성을 뭐 약산성 이렇게 표현해서 광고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요. 어, 실제로는 미산성이죠. 미산성. 예, 오에서 육 점 오, 미알칼리 칠 점 오에서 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면 영 점 오씩 차이가 나는데, 어, 보통 뭐 영 점 오, 칠 전후를 우리는 보통 중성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일반적으로. 약산성 보면은 삼에서 오, 약알칼리는 구에서 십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약산성하고 미산성하고 제일 많이 헷갈리죠. 그죠? 그리고 이를 헷갈릴 때는 한 개만 외우시면 돼요. 미산성은 오에서 육 점 오, 다른 거 안 외워진다 이러면은 미산성 한 개만 외우시면 되겠죠? 자, 색상.
자, 색상을 백색이라고 기재한 것은 백색 또는 거의 백색에 가까운 색상을 의미하는데, 무색이라고 기재한 것은 무색 또는 거의 무색에 가까운 색상을 나타낸다. 쓸데없는 거 적어놔갖고 자꾸 읽게 만들죠. 색상을 시험할 때 따로 규정이 없는 한 고체의 화장품 원료는 일 그램을 백지 위 또는 백지 위에 놓은, 어, 시계 접시에 취하여 관찰하고, 액상의 화장품 원료는 안지름 십오 밀리미터의 무색 시험관의 액층을 삼십 밀리미터로 하여 백색의 배경을 사용하여 관찰한다. 자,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어, 예를 들어서 뭐 액상의 토너를 만들었다라고 가정하거나, 또는 향수를 만들거나, 또는 body mist 뭐 이런 것들을 만들었다라고 가정을 하면요. 어, 우리가 눈으로 관찰했을 때는 투명하게 보이는데, 어, 실제로 뒤에 종이 색을 대보면은, 예, 색깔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약간, 어, 가용화가 덜 돼서 약간의 백색이 나온다라고 하면은요, 뒤에 우리가 흑색 종이를 대고 봅니다. 흑색 종이를 대고 보면은, 어, 이게 가용화가 덜 되면 완전 투명하지가 않고 살짝 뿌옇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런 형태로 봐서 보고요. 그 다음에, 어, 색깔이 좀 있는 경우에는 뒤에 백색의 종이를 대고, 어, 그 색깔을 이렇게 확인을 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고체 같은 경우는 일 그램 정도를, 예, 종이에 발라서, 예, 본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가장 기본은 백색 위에다가, 예, 백색 종이 위에다가 올려놓고 봅니다. 어떻든, 어, 색깔을 볼 때는 검정 종이나 흰색 종이를 대고, 예, 색깔을 확인을 한다. 자, 형광인 경우에는 흑색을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죠. 그죠? 예, 요거 중요해요. 형광은 흑색을 사용한다. 자, 냄새를 맡아볼 때는 일 그램을 백 밀리리터에 취해서 시험한다. 이런 숫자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시험 문제 좀 많이 나왔죠. 그죠? 일 그램을 백 밀리리터 비커에다가, 예, 담아서 냄새를 맡아본다. 솔직히 이거 사기죠. 그죠? 누가 이렇게 맡아봐요. 그냥 통째로 그냥 맡아보지. 일 그램을 백 밀리리터 비커에 담아서 냄새를 맡아보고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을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어, 그 외에 보면 뭐 다른 거는 별로, 여기는 중요한 건 없어서 볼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자, 맞춤 화장품 보면은, 어, 우리가 지금 사 단원에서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어, 보면 우리가 내용물과 내용물을 혼합하는 건 되고 내용물에 원료를 혼합하는 것도 되는데 원료에 원료를 더하는 거는 안 되죠. 그죠? 제조죠. 이거 시험 문제 계속 출제가 됐었어요. 구 회차에서도 나왔었습니다.
원료에 원료를 넣는 거는 제조에 해당되기 때문에 예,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가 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용물에 내용물은 가능하고 내용물에 원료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소비, 소비자용으로 판매되는 제품은 우리가 소분해서 팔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의약 외품에 해당되는 손소독제라든지 어, 또는 뭐 구강청결제 뭐 이런 것들도 소분해서 판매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부분은 항상 시험 문제 한 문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문제가 틀리면 안 되죠. 그죠? 네, 대부분 뭐 예문을 해서 뭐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어, 보면은 굉장히 쉽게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 앞에 뭐 원료 명칭을 모르더라도 뒤에 보면 뭐 내용물이라고 말하는지 원료라고 말하는지 보면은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여기 팁 보면 의약 외품은 예, 소분할 수 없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의약 외품이나 의약품을 화장품하고 구분할 수가 있어야지만 되겠죠. 어, 이 구분하는 것도 시험 문제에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왜냐하면 맞춤형 화장품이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소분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시험 문제에 나왔었습니다. 우리가 이 원료나 또는 내용물, 화장품, 완제품 뭐 이런 것들을 받게 되면 품질 성적서를 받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품질 성적서의 대표적인 게 씨오에이라는 성적서와 엠에스디에스가 있죠. 씨오에이는 보면 뭐 성상이 뭐 액상인지 겔상인지 뭐 갈색의 겔상인지 뭐 어떤 형태로 되는지 적혀 있고, 그 다음에 뭐 냄새가 있는지 없는지, 냄새가 있으면 특이취가 난다 이렇게 해놓죠. 뭐 냄새는 나는데 무슨 냄새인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적지는 않고요. 보통 냄새 나면 특이취 이렇게 적어요. 그 다음 피에이치가 <clears throat> 어, 얼만지, 그리고 비중은 어느 정도 되는지, 어, 그리고 어, 우리가 이 중금속 같은 경우도 적죠. 납수원, 비소 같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총호기성 생균수 이런 것들도 검사를 해서 기재를 합니다. 어, 기능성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기능성 화장품에 넣었다는, 내가 뭐 나이아신아마이드 이 퍼센트 넣어서 했다라고 하면 그걸 정량해서 실험을 해야 되죠. 그죠? 예, 그런 것들도 외부 기관에 맡겨서 예, 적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가 씨오에이라고 하고요. 엠에스디에스는 취급상에 주의해야 되는 거. 우리가 뭐 그 취급할 때 어떤 식으로 취급해야 되는지, 또는 뭐 마시거나 눈에 넣거나 뭐 이런 문제가 뭐 응급 상황이 돼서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요런 내용들이 엠에스디에스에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씨오에이와 엠에스디에스 요 두 가지만 이름만 예, 알고 있으시면 되겠죠. 그게 대표적인 품질 성적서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품질 성적서는 어, 어떤 것들이 유효한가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두 번 출제가 됐었어요. 자, 제조업자가 자가 품질 검사 성적서, 어, 제조업자가 발행한 거죠, 그죠? 또는 공인검사기관의 성적서, 책임 판매업자의 자가품질 검사 성적서 또는 공인검사기관 성적서. 여기서 공인검사 성적서, 공인검사, 이거는 뭔 말이냐면 책판업자가 외주로 외부 기관에, 외부 시험기관에 맡겨가지고 받아서 주는 거를 말하는 거고요. 이거는 책판업자가 외부 기관에 맡겨서 주는 성적서를 말하는 거고요. 여기서 자가품질 검사 성적서, 자가품질 성적서, 이거는 뭐냐면 자체 내의 연구소에서 이거를 품질 검사를 할 수 있는 기계가 있는 경우에는 어, 자가품질 검사 성적서를 발행해도 됩니다. 자, 세 번째 보시면 원료 공급업체에서 공급하는 거. 이게 시험 칠 때 되게 제가 헷갈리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시면 원료업체의 자가품질 검사 성적서. 자, 요것도 해당됩니다. 자, 결론은 뭐냐 하면은요. 이 성, 색깔이 왜 이리 나오지? 자, 결국은 제조업자와 책판업자, 원료업체 이렇게 세 군데에서만 예, 원료 품질 성적서를 발행할 수가 있고요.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소는 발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춤 화장품 판매업소는 왜 발행할 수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요. 어, 뭐 실험할 수 있는 실험기구도 없고 또 실험할 수 있는 연구원도 없고 그 다음 또 연구소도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외부 기관에다가 맡겨야 되는 상황이죠. 자, 화장품 원료의 관리, 원료 목록 대장, 뭐 예시 뭐 이런 건 안 봐도 됩니다. 뭐 입출고 관리하라고 그냥 오픈하는 사람들 때문에 제가 예시를 적어 놓은 거고요. 어, 그냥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화장품에 보면 사용할 수 없는 원료를 우리가 화장품 법에서 고시를 하고 있어요. 그죠? 네, 화장품 법에서 사용할 수 없는 원료를 고시하는데 이 고시된 원료를 보면 <clears throat> 시험 칠 때 제가 헷갈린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자, 그래서 시험 어, 밑에 안 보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자, 근데 어떻든 요거는 별도로 여러분들이 외워 놓으시는 게 좋고요. 메틸렌 글라이콜 사용 금지, 요것도 별도로 외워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제일 많이 출제됐던 게 히드로퀴논이죠. 그죠? 히드로퀴논. 그 외의 원료들은 여러분들이 본다고 해도 사실 못 맞췄습니다. 이 많은 원료 중에서 사용할 수 없는 원료들 나오면 여러분들 뭐 어떻게 맞춰요? 디옥산 이런 것들. <clears throat> 그 외에는 못 맞췄고요. 히드로키논하고, 예, 요 정도로만 그냥 기억하시고 나머지는 깬 또 때리시기 <clears throat> 바랍니다. 시험 문제에 항상 어떤 식으로 나오느냐면, 어, 우리가 사용할 수 없는 원료와 사용할 수 있는, 그 사용 한도가 있는 원료를 이렇게 혼합해 놔요. 혼합해 놓고, 예, 찾아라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오지선다에서. 근데 물론 오지선다에서 보면 아무리 공부 안 해도 한두 개 정도는 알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원료들이 나와요. 아이고. 그 다음에 뭐 그 외에 보면 뭐 두 개가 맨날 헷갈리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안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 히드로퀴논이 어디가 붙지?